방 안에서 편하게 골드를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집에서 누워서 엘리프를 벌고 싶어. 그러라고 있는 나의 최첨단 AI, 그 이름 나타. 미래 기술의 집합체. 이거라면 나도 세이디처럼 배 벅벅 긁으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야. 그렇게 시작한 투자, 오로지 나타에게 의지하여 이렇게 시작된 투자. 망하면 너 탓, 잘 되면 내 덕분. 시드머니는 언니 통장에서 티나지 않게 조금만 빼와서 마련했으니 이제 계좌를 개설하고 가상화폐 투자계에 떠오르는 신성이 되는 일만 남았다. 투자를 시작했어. 아, 너무 긴장된다. 나타 지금 장 상태는 어때? 아, 바쁘다고 미안. 나타가 돈을 굴리는 동안 나는 뭘 해야 하지? 일단 잠깐 자고 일어나서 생각해볼까? 어라, 뭐야, 왜 알림이 자꾸 울리지? 나타 이 파란색 불이 왜 자꾸 내 스마트폰에 울리는 거야? 이거 파란색이면 좋은 거지. 앞에 작대기, 이거 마이너스라고 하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지? 너 버려진 기계라고 최신 업데이트 안 한 거 아니지? 이것도 못하면 너의 존재의 의미가 뭐야? 이제 나 너 없어도 잘만 살고 건강해가지고 그냥 교통수단으로 쓸 뿐인데 이런 나 조금 실망이야. 알았어 알았어, 처음은 뭐에 투자라고 생각하고 내가 돈 조금 더 들고 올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시온 언니가 알바할 때 그 데스크에 돈을 좀 넣어두더라고. 거기에서 색깔 예쁜 종이 몇 개 들고 왔어. 은행에 넣어뒀어. 이제 진짜 우리 부자 될 수 있는 거지. 모나티엄 리조트 요트 고급진 테라스에서 고급진 와인 한 잔 들이키며 오늘 하루의 알참을 즐길 수 있는 멋있는 엘프가 될 수 있는 거지. 오늘 엘튜브에서 좋은 정보를 얻었어. 퍼센트가 많으면 좋은 거래. 여기 레버리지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를 쓰면 1 2% 120% 리플을 얻을 수 있대. 이거 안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. 아, 우리 손해보고 있었어. 이거만 있으면 내가 너 업데이트도 해주고 모델 리모델링도 해줄 수 있어. 그리고 시온 언니랑 같이 이사도 가자. 아름다운 강이 보이는 높은 고층 빌딩 하나를 통째로 사서 여유로움을 즐기며 세상을 살아가는 거야. 나타 투자 끝났다고? 어, 뭐야, 벌써 다 했어? 우리 이제 이 삼각김밥 말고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자면서 고급 음식 먹을 수 있는 거지. 빨리 이사 갈 준비하자. 어, 나타 왜 안 움직이는 거야? 나타 배터리가 다 됐나? 뭐지, 이상은 없는데. 나타 빨리 일어나봐. 우리 집에 이상한 볼따구들이 들어왔어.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에 빨간색 종이 같은 걸 붙이고 있어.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아, 이사 갈 때 한꺼번에 보내려고 구분하는 용도구나. 역시 나타야. 난 너의 그 빠른 판단력과 생각을 따라갈 수가 없어. 나타 이사 준비가 다 됐나 봐. 우리 집에 있는 귀중품도 이미 다 가져갔어. 아, 그런 김에 내 계좌나 조금 확인해볼까? 도대체 얼마나 많이 벌었길래 나타가 전원이 꺼질 정도로 기뻤던 거지? 영이? 이게 몇 개야? 어, 한 개. 어, 나타 환전 안 했어? 이거 숫자가 이상해. 나타 빨리 일어나봐. 야, 일어나라고. 꿈 깨. 너까지 잠자면 안 되는 거잖아. 제발 나타 일어나봐. 제발.